같은 게좀 해원이한테도 좀, 좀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전혀 없습니다. 고마웠을 때 저도 삼촌이 오 나온다 나온다 그 어린이 날때 헤드셋 사줬어요 오오. 노래 듣는 헤드셋 아 노래 듣는 거 오. 다행이다 <목소리> 지현 삼촌 이래서 삼촌이어서 좋다. 좋은 점예 그런 것좀 한번 좀 얘기해줘 봐봐요. 더좀뭐 네. 사준 거라든지 뭐, 미담, 뭐, 용돈이라든가 어, 예. 뭐 이런 거좀 어. 해봐요. 사랑 좀 해줘요. 아, 아. 없어요. 오 4, 3, 2, 2, 1. 2. 2. 아 맛있는 케이크를 사줬었어요. 맛있는 케이크 <laughs> 어. 난감하네 어. 난감하네 어, 뭐, 아, <laughs> <laughs> 지갑에서 좀 예, 집어서 좀 주고 싶은데요.